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라자강이시여, 승리의 길을 비춰주소서.
필수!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laughs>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
수정탑. 광물이 부족하다. 일꾼들을 부지런히 움직여라. 광물 비축분이 부족해지고 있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 비축분이 부족해지고 있다. 광물이 부족하다. 일꾼들을 부지런히 움직여라. 광물 비축분이 부족해지고 있다. 적이 동맹 기지에 대한 공격을 시작했다.
저그 추악한 괴수들 같은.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시간 정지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하다.
함께라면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즉시 움직여라.
더욱 강해진 힘을 잘 활용해라. 연구 완료. 동맹 기지가 곤경에 처했다. 광물이 일꾼들을 부지런히 움직여라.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내가 살아있는 한 목표 또한 살아남으리라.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나는 나스메루 우나다.
동맹 기지가 곤경에 처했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나는 환영일 뿐. 전투가 펼쳐져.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이나크.
적이 동맹 기지에 대한 공격을 시작했다. 머릿수만으로 모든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건 업그레이드 완료. 병력이 더욱 강해졌구나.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자치령의 시민들이여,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샤쿠 이나크. 제법이군. 나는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
나는 에라짐의 검이다. 재미있군. 공허의 힘.
예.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나는 환영일 뿐. 에라짐의 검이다. 명령을 따르겠다. 가충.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나는 환영일 뿐. 제법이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나스메루.
대기. 무슨 일이? 17. 깃발을 휘날리며 17대 함께 싸운다.
전투가 펼쳐져.
연구가 끝났다. 업그레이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에 내 도움이 필요하다.
명령을 따르겠다.
깃발을 휘날리며
야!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잘 활용해라.
무슨 일이? 깃발을 휘날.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계속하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17대 1도 깃발을 계속하자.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함께 싸운다.
동맹이 교전을 시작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길을 이제 배쇄진을 쳐야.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하나 되어 싸워라.
17대 1도 문제 없어.
동맹이 내 도움이 필요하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우리도 맞춰 대응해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계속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됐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교전을 시작했다.
저거 보이십니까? 대천사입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놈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대천사가 어디론가 도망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격하기 전까진 10중 8구 자가 수리를 할 겁니다. 끝난 겁니까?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공허의 힘으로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하나 되어 싸워라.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전투가 펼쳐졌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깃발을 휘날리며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하나 되어 싸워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교전을 시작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함께 싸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깃발을
너의 수정탑이 공격에 노출되었다.
함께 싸운다. 17대 1도.
동맹이 교전을 시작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깃발을 휘날리며
동맹이 난전에 돌입했다. 적이 동맹 기지에 대한 공격을 시작했다.
깃발을 휘날리며 코라르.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재미있군.
얌전히 있으라고. 함께 싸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계속하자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 기지가 곤경에 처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어둠 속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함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계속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훌륭하시지 말입니다. 이제 공허 분쇄자가 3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내 도움이 필요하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언제 어디.
동맹
분쇄자들을 모두 처치했습니다. 놈들이 없어졌으니 이제 나머지는 제 부하들에게 맡기십시오. 정말 감사합니다, 사령관님.